안녕하세요. 기-, 김기훈입니다. 일단 저의 논란으로 인해서 물의를 일으킨 점 진심으로 머릿속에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냥 얘기하면 말 정리가 잘 안 될 것 같아서 읽고 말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역태 형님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방송상에서 역태 형님에게 과하게 말한 부분 너무 죄송합니다. 변명 하나 내놓자면 최악의 세대 방송 컨셉상 역태 형님은 무한도전으로 치면 어, 그 정준하님과 같은 포지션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더욱 재밌어하는 시청자분들이 마-, 많았고 그 역태 형님이 저에게 거짓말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이제 포지션 덕분에 유튜브 구독자도 많이 올라올 수 있었고 고맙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도 생겼다고 고맙다고 했습니다. 지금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갑질 관련은 솔직히 아직까지도 수긍이 안 가는 건 사실입니다. 방송 초창기 때부터 사실 역태 형님에게 도움을 주려면 줬지 역태 형님을 일부러 괴롭히고 왕따시키고 악의적으로 이용한 것은 맹세코 아닙니다. 역태 형님도 저에게 이제 고맙다고 은혜를 뭐, 뭐 갚는다, 무슨 뭐 선물해주겠다고 할 때마다 저는 그런 새그러운 거를 싫어해서 뭐 그런 거 하-, 하냐면 됐다 하면서 마다했었고, 서로가 이제 서로를 돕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친한 형님이었습니다. 하지만 가까이에 있는 사람일수록 더 잘하자는 말이 있듯이 그런 친한 형님인 만큼 지켜야 할 이제 더 선이 있고 예의가 있는 건데 그 선, 선을 넘을 때가 제가 많았고 그게 방송으로 이제 비춰지면서 불편했던 시청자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그 선을 잘 생각하면서 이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어, 나락 안 가던데 통장에 돈만 쌓이던데 랑 관련된 발언인데, 이 발언은 역태형 사건 때 내뱉은 발언이 아닙니다.
이 발언은 이제 역태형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제 이제 친구 논란으로 인해서 저에게 뭐 방송을 접어라 하고 가연이를 막 성희롱하고 이런 악플러들에게 했던 발언이었습니다. 그때 한창 이제 악플러들이 제 방에 자주 오던 시기였는데 그 그때 방송 도중에 그 채팅 그 악플 한 개를 보고 제가 꼽혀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옛날에 봤던 그, 그 브록 레스너라고 레슬링 선수가 있는데 그 짤이 생각나가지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보시면 이게, 이게 그때 제가 본 건데 이 짤들이 이제 제가 방금 말했던 그 짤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짤들이 생각나가지고 그때 이거 봤던 당시에 이 사람이 이제 악플러들을 대하는 자세가 이제 좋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생방송 도중에 문득 생각이 나가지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불편하실 수 있는 시청자분들이 많다는 사실을 뒤늦게 좀 깨우쳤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디즈니 관련 논란입니다. 디즈니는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가품을 팔지 않았습니다. 많은 댓글들을 이제 보니까 디즈니 뭐 가품을 팔면 삼 대가 망한다 이런 댓글을 제가 정말 많이 봤는데 진짜 제가 혹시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진짜로 신고해 주십시오. 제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나 싶어서 계속 알아봤지만 없었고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진짜로 벌을 달게 받겠습니다. 그리고 그 디즈니 협력업체에서는 현재 그 허위사실 유포한 사람들에게 고소가 다 들어갔고 경찰 대면 조사 중이라고 전해들었습니다. 다시 제가 그 옷을 팔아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오히려 뭐 디즈니 옷을 다양하게 많이 팔 수 있게끔 그 뭐 계약 이런 걸 해주실 수도 있다고 했지만 이번 일로 인해 가지고 쇼핑몰 그때 운영을 했었던 처형, 처형께서 너무 힘들어 하셔가지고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과거 논란인데 지금까지 이제 이슈됐던 모든 과거가 저희 잘못입니다. 방송 초창기에 빨리 뜨고 싶고 시청자를 많이 찍고 싶어서 수많은 자극적인 언행들로 방송을 진행하였습니다.
성폭행범을 옹호했다 하면서 교묘한, 교묘한 편집을 이용하는 뭐 루머도 있긴 했지만 올라온 저희 과거 대다수가 실제 저희 과거 언행이었고 저희 과거 모습이었습니다. 정말 무지했습니다. 그런 과거를 이제 후회하면서 결혼 후에 언젠가 태어날 제 아이와 저희 가족들 그리고 가연이 가족들에게 안 부끄러운 사람이 되고 싶어서 방송 스타일을 아예 바꿨었습니다. 왜 그렇게 자극적으로 방송했었지 하면서 후회를 많이 했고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런 과거의 후회가 현재의 저를 만들어 주었다 생각합니다. 결혼 후에 저는 주변에서도 놀랄 정도로 많이 바뀌었고 과거에 했던 실수를 반복한 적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과거에 잘못했던 부분을 똑바로 마주보면서 반성하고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실망했을 이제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너무 죄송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고 방송을 좀 꺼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좋은 방송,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죄송합니다.